오늘은 가성비가 갑인 업소용 참치 통조림을 가져왔습니다. 식자재 마트에서 무게는 일 점 팔팔 킬로그램 만 칠천팔백 원에 구입했고요. 보통 많이 쓰는 백오십 그램 작은 캔이 같은 마트에서 삼천이백 원, 업소용의 작은 캔 열두 개 양이라서 가격과 용량을 비교해보면 업소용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한 통 구입해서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보세요. 월요일은 반찬 또는 안주로 좋은 고추장 참치조림으로 시작합니다. 감자 작은 거 백십 그램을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편 썰고 다시 같은 두께로 채 썰어 영 점 오 곱하기 영 점 오 센티미터 작은 주사위 크기로 썰어주세요. 볶음팬에 바로 담고 고운 색깔 담당 당근 약간도 영 점 오 센티미터 세쪽 편 썰어 감자와 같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마늘의 민족 통마늘 세 개도 살짝 굵게 다져서 그릇에 따로 담고 양파 사분의 일 개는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 다시 일 센티미터 사각형 모양으로 썰고 붙어있는 것들은 떼어 넣어주세요. 풋고추 두 개는 영 점 오 센티미터로 썰어주고 얼큰한 것이 좋다면 청양고추도 좋습니다. 그 다음 조림 양념장은 고추장 소복하게 한 스푼, 케첩 소복하게 한 스푼, 진간장 반 스푼, 잡내 제거 맛술 한 스푼, 윤기나게 올리고당 한 스푼, 후추 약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중약불에 팬 올려서 식용유 두 스푼 넣고 볶아줍니다. 노릇하게 감자가 색깔나기 시작하면 마늘, 양파, 고추를 넣고 양파가 반 정도 익을 때까지 골고루 볶아주세요. 참치캔 이백 그램을 국물까지 모두 넣고 사십 초 정도 볶아서 그 다음 양념장 넣고 일 분 정도 볶아 불을 꺼줍니다. 그릇에 맛있게 담아서 통깨 살짝, 고추장 참치조림은 칼칼함과 달큰함이 적당한 밥반찬으로 엄마 아빠 술안주로도 훌륭합니다. 화요일에는 참치가 있다면 아니 만들 수 없는 참치 김치찜. 신김치 반포기 오백오십 그램을 공중팬에 담고 시원한 김치국물 삼분의 일 종이컵, 구수한 쌀뜨물 오백 밀리리터, 참치 백오십 그램 국물까지 모두 넣고 감칠맛 멸치액젓 한 스푼, 적당히 신맛 잡는 설탕 한 스푼과 반 스푼, 칼칼하게 고춧가루 한 스푼, 빠지면 섭섭한 통마늘 네 개를 살짝 굵게 다져서 담고 중불로 끓여줍니다. 까먹고 안 자른 배추 밑동을 잘라주세요. 양념과 참치, 김치를 적당히 저어서 섞어주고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뚜껑 덮고 약불로 이십 분 끓여주세요. 시간 되면 국물에 시원함 더하는 대파 삼분의 이 개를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어슷하게 썰어서 넣고 골고루 한번 섞어주고 다시 뚜껑 덮고 십 분 끓여준 후 김치가 푹 익으면 불을 꺼줍니다. 접시에 먹음직스럽게 담아서 통깨 살짝, 참치의 진한 감칠맛이 배인 푹 익은 김치는 밥과 함께 먹으면 손을 멈출 수 없는 밥도둑입니다. 수요일은 막걸리를 부르는 참치 파전. 참치 백오십 그램은 채반에 받쳐 국물과 기름을 빼주세요. 계란 두 알도 노른자와 흰자를 골고루 풀어줍니다. 깨끗하게 정리한 쪽파 크기 한 줌 이백오십 그램은 반을 잘라 준비하고 고명으로 올릴 색깔 예쁜 홍고추 한 개는 얇게 송송 썰어서 준비합니다. 파전에 사용할 반죽물은 부침가루 일 종이컵, 물은 일과 사분의 일 종이컵 넣고 덩어리 없이 잘 풀어주세요. 농도는 퍽퍽하지 않고 부드럽게 흘러내리면 적당합니다. 중약불에 팬 올려서 식용유 충분히 두르고 달궈지면 쪽파를 반 넣고 팬 전체에 골고루 공평하게 깔아주세요. 반죽물 반을 국자로 떠서 전이 동그란 모양이 나오도록 골고루 뿌려주고 참치 반을 파전 위에 올려 골고루 자리를 잡아줍니다. 홍고추 반도 예쁘게 올리고 계란물은 전체적으로 홍고추가 떨어지지 않게 골고루 뿌려줍니다. 뒷면이 익어서 색깔이 나면 뒤집어서 노릇노릇하게 계란을 익혀주세요. 맛있는 색깔이 나면 뒤집어주고 접시에 담아냅니다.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잘라서 초간장도 맛있지만 초고추장을 찍어 드셔보세요. 쪽파의 달큰함과 참치와 계란, 초고추장의 만남은 궁합이 참 좋습니다. 목요일은 국민 감칠맛 다시마 손크기 한 장을 적당히 잘라서 그릇에 담고 방금 끓인 펄펄 뜨거운 물 육백 밀리리터를 부어서 삼십 분 정도 감칠맛을 우려냅니다. 은은한 단맛 양파 반 개는 일 점 오 곱하기 일 점 오 센티미터 정사각형으로 썰어 냄비에 바로 담고, 다시마에 뒤지지 않는 감칠맛 새송이버섯 한 개도 영 점 칠 센티미터 곱하기 영 점 칠 센티미터 사이즈로 썰어 담아줍니다. 안 넣으면 혼나는 통마늘 세 개도 살짝 굵게 다져서 담고, 보들보들한 찌개용 두부 반모는 주사위 크기로 썰어 따로 준비해주세요. 시원한 단맛 대파 삼분의 일 개는 파란 잎을 섞어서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송송 썰어 담고, 양념은 묵직하게 된장 크게 한 스푼, 얼큰하게 고추장 한 스푼, 다시마 육수 모두 넣고 불은 중약불, 양념을 골고루 풀어줍니다. 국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참치 백오십 그램 한 캔과 진득하게 국물은 반 정도만 넣고 잘 저어준 후 이 분 푹 끓여주세요. 시간 되면 두부와 대파 그리고 칼칼한 고춧가루 삼분의 일 스푼 넣고 다시 이 분 끓인 후 불을 꺼주면 완성! 밥과 함께 먹으면 행복하고 조미료를 넣지 않아도 참치의 풍부한 감칠맛이 좋고 국물이 속을 확 풀어주네요. 시간 날 때 꼭 만들어보세요. 금요일은 순한 달달한 애호박 삼분의 일 개를 세 개의 예쁜 껍질 쪽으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돌려가며 먼저 잘라내고 영 점 오 곱하기 영 점 오 센티미터 작은 주사위 크기로 썰고 남은 속부분도 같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볶음밥에 빠질 수 없는 대파 삼분의 일 개는 반을 갈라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썰어 볶음팬에 바로 담아줍니다. 어김없이 통마늘 세 개 다져서 같이 담고 중약불에 팬 올려 식용유 두 스푼, 고소한 참기름 한 스푼 넣고 충분히 볶아서 풍부하게 파마늘 기름 내주고 대파가 군데군데 노릇하게 색깔이 나면 애호박을 넣고 볶아주세요. 애호박이 삼분의 이 정도 익으면 가운데 자리 만들고 진간장 한 스푼 넣고 볶아서 밑간을 해주고 가운데 자리 만들어 참치 백 그램 한 캔 국물을 모두 따라낸 후 넣고 살짝 볶았습니다. 후추 약간 넣고 애호박과 골고루 섞어준 후 가운데 비우고 계란 한 개 골고루 휘저어 덩어리가 작은 스크램블을 만들어주세요. 따끈한 즉석밥 두 개를 넣고 진한 바다 감칠맛 굴소스 반 스푼, 밥알을 하나씩 살아있게 골고루 풀어주면서 참치와 잘 섞어줍니다. 밥알이 으깨지지 않도록 비벼 섞지 말고 자르듯 주걱을 사용해서 맛있게 섞어주세요. 밥공기에 일 인분씩 담아 접시에 담으면 이 인분이 나오고 활용 점정 통깨 약간을 뿌려주면 완성! 은은한 파향과 마늘향이 좋고 참치의 풍부함, 중간중간 설컹한 애호박도 볶음밥의 맛을 올려줍니다. 토요일은 참치 백오십 그램 한 캔 국물을 빼주세요. 오이 반 개는 반을 갈라 영 점 오 센티미터 어슷하게 편 썰고 믹싱볼에 담아 소금 두 꼬집 골고루 버무려 절여주세요. 그 사이에 아삭한 양배추 백팔십 그램은 오 센티미터 길이로 자르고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 믹싱볼에 담고 물에 깨끗이 씻어 물기를 빼줍니다. 톡 쏘는 알싸함 담당 양파 사분의 일 개는 얇게 채 썰어 무침볼에 뭉쳐있는 것은 풀어서 담아줍니다. 부족한 색감을 채워줄 당근은 영 점 이 센티미터 두께로 다섯 쪽 편 썰어서 같은 두께로 얇게 채 썰어 담아주세요. 오이는 물기를 꽉 짜서 담고 양배추도 물기를 털어서 넣어주세요. 참치 넣고 마요네즈 크게 네 스푼, 상큼하게 식초 한 스푼과 반 스푼, 후추 약간, 맛 포인트 고추냉이 기호에 맞게 적당량, 소금 한 꼬집 넣고 채소가 뭉그러지지 않게 비비지 않고 설렁설렁 섞어줍니다. 접시에 담아서 한 입 먹으면 간단한 샐러드지만 입맛을 사로잡고 고추냉이가 심심할 수 있는 샐러드를 더 맛있고 재밌게 만들어줍니다. 샌드위치를 만들어도 좋고요. 일요일은 대파 사분의 일 개를 슬라이스해서 팬에 바로 담고 한국인의 마늘사랑 통마늘 세 개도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로 편 썰어서 담아줍니다. 중약불에 팬 올려서 파스타와 찰떡궁합 올리브유 세 스푼 넣고 달달 볶아주세요. 마늘이 색깔나기 시작하면 참치 백 그램 한 캔에 국물까지 모두 넣고 삼십 초 정도 볶아주고 깔끔하게 잡내 제거와 약간의 신맛, 그리고 단맛을 더해주는 화이트와인 종이컵 반 개를 넣어주세요. 한번 섞어준 후 밑간은 소금 한 꼬집, 후추 약간 넣고 골고루 섞어주면서 바글바글 끓여 알코올을 날리고 불을 꺼줍니다. 끓는 물 일 점 오 리터에 소금 한 스푼으로 간간하게 한 후 스파게티 일 인분 넣어주세요. 골고루 저어주면서 스파게티는 취향에 따라 구 분 정도 삶아낸 후 시간 되면 바로 건져서 팬에 바로 담아줍니다. 참치와 골고루 섞어주고 불은 중약불, 깻잎 세 장 반을 갈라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썰고 음식을 깔끔 칼칼하게 하는 청양고추 한 개도 송송 썰어서 넣어주세요. 파스타가 뻑뻑한 느낌이면 스파게티 삶은 물을 추가해가면서 농도를 맞춰줍니다. 깻잎이 숨이 좋고 소스가 촉촉하다면 그릇에 예쁘게 담아주세요. 고명으로 올리브유 약간, 파마산 치즈가루 뿌려주면 깻잎의 은은한 향과 참치살이 어우러진 스파게티는 담백하지만 그 맛은 풍부하고 맛있습니다. 고민 말고 꼭 만들어보세요. 도움이 되었다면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